One offer of salvation to all the world make known. The only sure foundation is Christ, the cornerstone. No other name is given, no other way is known. Jesus Christ, the first and last, He saves and He alone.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볼 것은 우리 바울이라는 사람인데, 이 성경에서 이제 바울은 굉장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예, 특히 이제 신약 성경의 거의 열네 권을 이, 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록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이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어, 그 말씀을 한번 우리 함께 읽고 이 바울에 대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신실한 말이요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한 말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말이로다. 죄인들 중에 내가 우두머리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시고 우리 오신, 이천 년에 오셨던 예수님을 이 시간 또 전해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을, 그 선하신 뜻을 또 밝혀 보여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기 보시니까요, 자신을 죄인들 중에 우두머리라 했어요. 우두머리. 죄인들 중에 최고라는 거예요. 이 사울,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 받기 전까지의 이름이었고요. 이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후로는 바울이라고 불려졌습니다. 그런데 구원받기 전에는 사실 이 사울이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던 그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가말리엘이라는 학파가 있었습니다. 유대인 학파. 거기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고 유대인 사회에서는 이미 이제 출세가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바리새인이라고 하죠. 그 바리새인들이 그 당시 지도자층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자, 근데 그 시대는 로마였고요. 로마가 다스리던 중에 뭐 유대인들 사회에서 뭐 아무리 잘 배워봤자 뭐, 뭔 힘이 있을까, 뭔 출세가 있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로마가 통치는 하고 있었지만 유대인 사회는 여전히 자신들만의 문화와 언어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민족적으로 그들은 똘똘 뭉쳐서요, 언제든지 로마를 반대하고 반역을 일으켜서 다시 자신들의 영토를 되찾고 자신들의 민족을 부흥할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늘 갖추고 있었어요. 근데 로마의 입장에서는 별로 달갑지 않은 거죠. 자, 그때로부터 사실 백오십 년 전, 이 사울로부터 해서 백오십 전, 오십 년 전에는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부흥운동을 벌였어요. 그래서 어, 그 로마 말기에, 아, 로마 초기에죠. 로마 초기에 큰 성과를 거두었어요. 어, 이제 정말 이스라엘이 다시 일어나나 싶었습니다. 자, 이러한 유대인의 이 강직함을 이어받은 사울이라는 이 사람이었어요. 근데 사울은 유, 그, 그 당시 아람어도 잘했고 또 그리스어도 잘했고 라, 라틴어도 잘했어요. 여러 가지 말들, 말을 구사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하고 엘리트였습니다. 엘리트. 자, 심지어 그는 로마의 시민권까지도 가지고 있었어요. 네, 로마의 시민권이 뭐냐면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은 다 법적으로 거의 국민들 다 보호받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 아니었던 겁니다. 노예가 있어서 종살이를 하는 노예가 훨씬 더 많은 어, 그런 시절이었어요. 자, 이런 사울이 어, 그 학식을 갖추고 또 자유인으로서 그 출세의 길이 쫙 열려 있었는데 그가 그렇다고 해서 이 학자 스타일만도 아니었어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종교적인 일에 대해서는 뭐 불문하고 안팎을 불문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또 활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그는 출중해서 천막을 이제 만드는 기술도 가지고 있었어요. 예, 학자이자 또 천막도 만드는 그런 기술자, 모든 것을 두루 갖춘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사울이 하나의 큰 일을 당했습니다. 어떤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거리에서 이 유대인들에게 예, 이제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하는 그 일이 생겼어요. 그때 이 사울도 함께 그, 그 동조해서 같이 동의해서 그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어요. 그리고 자신은 마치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는 일에 부지런하게 일했습니다. 자, 그러던 가운데 이 사울이 다마스커스, 옛날에 시리아의 수도거든요. 다메섹이라는 그 다마스커스로 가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그리스도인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이제 소식을 듣고 그, 그 사람들 잡으러 간 거예요. 근데 가는 길 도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
갑자기 빛이 착 비쳤어요. 이 빛은 뭐 헤드라이트, 이 차의 빛도 아니고 이런 형광등 빛도 아니에요. 등불 빛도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빛이었어요. 그는 순간적으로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땅바닥에 탁, 예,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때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땅에 쓰러져 들음에 한 음성이 있어 그에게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늘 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 음성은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을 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대답, 대답합니다. 주여, 누구시니까? 이 주라는 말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온 세상을 만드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말해서 주라고 표현했습니다. 특히 이 주는 유대인들에 있어서 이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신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의미했어요. 자, 사울은 자신이 섬기고 있다고 생각한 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오셨음을 분명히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했어요. 아, 하나님, 나는 하나님 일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지금 핍박하고 있어요? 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 말이. 그래서 뭐라고 또 말합니까? 주여 해놓고 뒤에 누구시니까? 주여로 하나님은 분명한 것 같은데 누구시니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의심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그때 이 하나님이신, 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구 장 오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가시채를 걷어차기가 내게 고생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가시채를 걷어찬다는 게 뭐예요? 자기 발, 발을 아프게 자기가 스스로 하는 거예요. 사울이 그동안 하고 있던 일이 아무 쓸모 없었던 일이에요. 자기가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했던 일이 헛수고였던 거예요. 게다가 자신 스스로를 아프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붙잡아서 가두고 죽이는 일은 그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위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도 아니라는 거, 그 의미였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자신의 생각대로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것이나 혹은 또 하나님에 대한 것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이 어렴풋한, 예, 확실하지 않는 그런 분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자신의 그, 어, 정확하지 않은 신념으로 어, 판단하고 단정할 때가 많습니다. 예, 어떤 이는 이 사울처럼 아, 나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겠지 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우리 사울은 엘리트였어요. 그가 엘리트고 똑똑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착각했던 겁니다. 당대 최고로 똑똑한 그런 사리분별 잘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해하는 그 이해 범위가 좁아서 자신만의 그 공간 안에 좁아서 네, 하나님 원하시는 생각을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려주시려고 예수님이 찾아오셨던 겁니다. 사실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하나님 말씀 잘 알고 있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그 가말리엘이라는 학파에서 교육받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랍비라고 한 그 선생님들 그리고 그 바리새인들은 사울에게 잘못된 걸 가르치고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에서 더해서 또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법을 더 강요하고 그 교리를 더 강요했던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유대인들, 지금 이스라엘이 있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예수님 때도 똑같았고 이 사울이 있을 때도 똑같았고 지금도 이 유대인들은 똑같아요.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시오니즘이라고 하는 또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그 두, 두, 두 부류가 이렇게 크게 대립하는데 둘 다 사실 틀린 거예요. 둘 다 이 성경의 대로 하지 않고 자신들의 교리를 내세웁니다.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는 다를 바 없어요. 너희들 내 말대로, 내, 내가 준 말씀대로 하지 않구나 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이스라엘이 여전히 존재하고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다가 다시 세워졌잖아요. 이거는 어떤 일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거가 이스라엘을 영원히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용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자, 물론 이 유대인들 개개인은 하나님이신 메시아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개개인은. 그러지 않으면 그들이 하나님 위해서 사는 것이 이 사울이 사는 것처럼 다 헛된 겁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유대인이든 또 그 외에 다른 민족 이방인이든 모두가 이천 년 전에 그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단지 자신이 마련한 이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그 믿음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마스 선물 어제도 우리 태연이 아빠 또 삼촌 우리 할머니께서 주셨는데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 끝나면 또 선물이 또 있을 거예요. 예, 또 여러분들에게 또 예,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은 예수님이라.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오셔서 구원하시러 오셨다는 거. 그게 우리의 선물이에요. 그걸 여러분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어디서 값을 주고 살 수 있는 거, 그게 선물 아니잖아요. 선물은 무료 그냥, 그냥 주는 겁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주는 거. 그 하나님의 선물, 구원의 선물을 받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 선물을 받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관계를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정말 놀라운 사람, 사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가 돼요. 우리는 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과 기쁨을 주실 겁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이 진리를 떠나서 그 누구도 자신이 만든 구원 계획을 그 구원 계획대로 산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독불장군과 같으세요. 그러나 그럴 만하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또 계속 지금 유지하고 계시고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요. 그 사람, 어떤 사람도 할 수 없, 우리 부모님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계세요. 우리 부모님들은 진짜 아이들 위해서 정말 다 고생하시잖아요. 근데 그것은 이제 죽으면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으로 오셔서 자신의 우리 모두의 죄값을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겁니다. 이런 예수님을 사울이 핍박했던 거예요. 받아들이지 못할 망정 그 예수님을 핍박했던 겁니다. 그때 사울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만났죠. 그리고 그분이 진정 자신이 그, 어, 믿고 있던 그 주님인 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바로 그 예수님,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었구나. 한 몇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이었구나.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다 버렸던, 네, 핍박하고 못 박게 내주었던 그분이 바로 나의 주님이셨구나 하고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떨며 놀라 이르되 주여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나이까? 아, 그 전까지 뭐 하고 살았습니까? 하나님 일하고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 섬기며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전까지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이, 이런 하나님이겠지 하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아, 이런 신이겠지 하고 사, 생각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사울은 떨었어요. 떨었어요. 그리고 놀랐어요. 그동안 허송세월을 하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아, 더 이상 내가 허송세월 안 해도 되는구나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왔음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사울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이제 주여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이 진짜 내가 이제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물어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동안 랍비에게도 묻고 성, 교수님에게도 묻고 그랬지만 실제로 그 삶의 지혜도 얻었어요. 삶의 그런 명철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보다 위에 계시는 하나님에게는 제대로 물은 적이 없었어요. 사람들 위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명철 뛰어나신 하나님에게 묻지 않았던 거예요. 결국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나 그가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달라졌어요. 그 전까지는 자신이 스스로가 주인이었지만 이제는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셨던 거예요. 그분이 자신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이제 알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울은 이후부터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네, 사울이 아니라 바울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똑같은 믿는 사람, 동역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오늘 아까 읽은 것처럼 이것은 신실한 말이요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한 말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말이로다. 죄인들 중에 내가 우두머리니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죄인의 말에 우리 각자를 한번 넣어봅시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혜신이를 위해 구원하시려고, 혜신이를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이 말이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다. 네.
왜냐하면 내가 죄인들 중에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죄인들 중에 우두머리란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죄인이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죄인은 재판관 앞에 가서 저 좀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제 이 형벌을 좀 면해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울은 왕들의 왕, 주들의 주를 만났고요. 완전한 의로우신, 완전하게 의로우신 재판관을 만났습니다. 그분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분 앞에 그는 머리를 조아리고 용서를 구했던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시, 오셨다는 이 말, 이 말은 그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합당한 말이다. 엘리트마저도, 엘리트라는 그 사람, 그 사울마저도 자신의 지식, 지혜, 지위, 경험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데 아무 문제 될 것이 없다는 것. 그 말이에요. 신실한 말이라 했어요. 신실한 말. 자, 이어지는 구절에서 죄인 중에 우두머리인 이 사울은 예수님이 자신을, 그런 자신을 놀랍게 받아주셨다는 것을 십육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내 안에서 모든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이후에 자신을 믿어 영존하는 생명에 이르게 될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셨으니 이런 까닭으로 내가 긍휼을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울이 이전에 했던 자신의 악행, 예수님을 핍박한 일, 뭐 그런 일뿐만 아니라 사람이 기본적으로 짓는 그런 죄들, 그런 죄를 지어도 이 예수님은 오래 참으셨다. 오래 참고 기다려 주셨다. 돌아오기까지, 자신에게 돌아오기까지 오래 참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 자신에게 긍휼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긍휼. 그럼 긍휼이란 말이 mercy, 영어로 mercy. 우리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자비라고 했는데 자비보다는 긍휼이 더 올바른 말입니다. 그 긍휼에 혈자가 피가 들어있어요. 피. 피혈자가 그 혈자에 들어있어요. 그거는 바로 어떤 피를 흘리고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 때문에 피를 흘려서 희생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긍휼을 보여주신 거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오래 참으시고 그 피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중간에서 역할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을 죄를, 죄값을, 죄 형벌을 담당하신 거죠. 그래서 그 긍휼을 자신이 얻고 이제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으로 보지 않으시고 이제 의인으로 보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긍휼이란 말은 정죄와 심판을 받아야 하는 죄인이 그 정죄와 심판 받지 않고 그것이 철회된다는 거예요. 면제된다는 거예요. 그 심판과 정죄 철회의 근거는 어떤 죄에 대한 보석금을 주면 나올 수 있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보석금을 예수님이 자신이 스스로 지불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모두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죄값을 해결할 수 있게 됐어요. 예수님은 이 땅, 이 세상에, 이 땅에 오셔서 사울을 비롯해서요, 우리 모든 사람 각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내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다 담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누구든지 이 세상에 오셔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무엇이 올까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처럼, 이 바울이 된 사울처럼 이렇게 찬양하게 될 거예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읽고 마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 시작. 이제 영원하신 왕 곧 죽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이거는 당연한 진리인데 사울이 이것을 믿음으로 이렇게 찬양하는 대목입니다. 영원하신 왕이라 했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왕은 없습니다. 영원한 통치자, 대통령, 총리 없잖아요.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홀로 지혜로우시고, 그러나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으시지만 살아계셔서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먼저 믿은 사람들을 통해서 사용하고 일하고 계십니다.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오십시오. 다시 한번 또 초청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초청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들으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선교사님 또 저에게 네, 말씀해 주세요. 개인적으로 언제든지 오십시오. 또 연락 주십시오. 혹은 또 어, 우리 자매님들한테도 얘기하셔도 됩니다. 오셔서 내가 더 알고 싶다. 내가 예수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이 구원에 대해서 더 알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성경으로, 사람의 말이 아니라 먼저 믿는 사람들로서, 먼저 구원받은 확신이 있는 사람들로서 가르쳐 드릴 겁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하나님이 기회 주셨어요. 오늘 어린이들 오늘 예, 연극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받아들인 우리 마리아 요셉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목자들, 예수님을 믿은 목자들. 예. 그리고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예, 별을 보고 온 지혜자들, 그 당시 최고의 학문을 가진 지혜자들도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왕 중에 왕이시라고, 왕들의 왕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찬양하는 장면들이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하여튼 하나님이 그렇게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하나님은 꿈이 꿈으로 오지도 않으시고 이제는 찾아오지도 않으세요. 천사를 보내지는 않으세요. 이제 완, 완벽하게 만들어주신 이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 보시고 믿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네. 복잡한 수학 공식이 필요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각자 나가.
One door of heaven stands open wide today. One sacrifice is given. It is Christ, the living way. No other name is given, no other way is known. Jesus Christ, the first and last, He saves and He alone. My only song and story is Jesus died for me. My only hope of glory is the cross of Calvary. No other name is given, no other way is known. Jesus Christ, the first and Last. He saves, and He alone. No other name is given, no other way is known. Jesus Christ, the first and last. He saves, and He alone. He saves, and He alone.